1987년 브라질 상파울루의 악명 높은 빈민촌 파벨라. 마약, 강도, 살인을 비롯한 각종 범죄가 도사리는 이곳에서 알렉스 페레이라는 칠남매와 함께 태어나 자랐습니다. 파벨라는 찢어질 듯이 가난한, 말 그대로 희망이 없는 동네였죠. Uma vida difícil, uma infância não muito boa. 가족이 함께 밥을 먹을 식탁조차 없는 이 가난한 집구석. 페레라는 한창 연필을 잡아야 할 어린 나이에 벽돌공인 아버지를 도와 형과 함께 학교가 아닌 현장으로 나갔죠. Eu comecei a trabalhar bem novo, né? O meu pai é servente de p e d e r Eu com s e 기 anos de idade eu já t a v a indo, né? Para as obras, né? e e s nem para trabalhar, mas só para deixar a gente ocupado. Que a gente t a v a n u 에을 12살, 페레이라는 아버지의 품을 떠나 한 카센터에서 일하기 시작합니다. 고있습니다아버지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에 일을 잘할있습니다 12살짜리 모아 일을 했 아침 7시에 출근해서 하루에 10시간이 넘도록 일했고, 그는 이제 혼자서 집안에 도움을 줄수 있는 능력을 얻어 기뻐했죠. 하지만 아버지의 품을 벗어나서인지 페레이라는 결국 다른 유혹에 끌리게 됩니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A gente ganhava um champanhe, eu pegava escondido um champanhe, sempre foi passando, eu tava entrei na bocha ali e, pô, a, a vida é essa, entendeu? Cara? A gente lidar com pessoas, pessoas do bem, mas pessoas que talvez tenham vício ali, não tenham qualidade de vida bacana, entendeu? Sim. Se de trabalhar, ser um cara bacana e tal, eu aprendi também a beber. E isso eu tive um, eu não tive um controle. 어느 덧 페레라는 이 하루도 거르지 않고 술을 마시는 알코올 중독자가 됐죠. 그러던 어느 날 마치 한 몸과 같았던 그의 한살 터울 형이 세상을 떠납니다. 사인은 바로 마약이었죠. o s Pessoa s a b 18 anos, né? e u fui para um lado, né, trabalhar, ter as minhas coisas, ele escolheu um lado errado e i n f e l e i Pereira Até meio-dia eu, eu tomava três cachaças. Era, era umas 10 um dez, uma às <laughs> onze e outra meio-dia. <laughs> né? Na boacharia você faz o trampo ali, o cara Sim. fica contente, você faz um trampo legal. Pum, Eu deixei uma paga lá pra você, entendeu? Oh. Apaga, ah, apaga. É, deixei uma paga, ah, paga lá pra você aí, oh, deixei uma cerveja <laughs> lá, oh, deixei uma cachaça lá. Então era assim. 그에게는 술을 끊기 위한 돌파구가 필요했는데 그것은 바로 스포츠였습니다. 하지만 페레라는 할줄 아는 운동이 전혀 없었죠. Aí, tem uma vez aí. Eu falei a s 라 i m pô, o e s p o 라 t e ia que vai me salvar, né? Aí no Brasil é futebol, né? Aí alguém te falou tu m e s 그리고 그에게는 놀라운 재능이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아마추어 시합에 닥치는 대로 출전했고 대부분의 경기에서 KO 승리를 거둡니다. 하지만 술을 끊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죠. <목소리> 그러던 2012년 페레이라는 제이슨 윌니스라는 네덜란드 파이터를 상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처참하게 TKO 패배를 당하게 되죠. 술로인해 그의 몸은 이미 망가져 있었습니다. 이미 더럽혀진 그의 정신과 몸을 치유할 무언가가 필요했고 이때 페레이라에게 도움을 준 것은 바로 그의 혈통이었죠. 페레이라의 가족은 브라질 원주민 파탁소 부족의 후예였고 맨몸으로 브라질에 정착해 살아남은 그의 혈통에 대해서 알게 된 페레이라는 자신의 혈통에 큰 자부심을 느끼면서 그 전통 문화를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페레이라는 그의 선조들의 영혼이 자신의 몸에 깃들여 있다고 굳게 믿었고 믿기 어렵겠지만 그의 몸과 마음은 강해지기 시작하죠. 페레이라의 코치는 그에게 원주민 언어로 돌주먹을 뜻하는 포아탄이라는 별명을 지어줬고 페레이라는 자신의 주먹에 이 문신을 새깁니다. 혈통의 힘으로 다시 태어난 페레이라는 승승장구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리고 2016년 중국에서 열린 글로리 대회에서. 페레이라는 그의 인생 최대의 라이벌을 만나게 되죠. 바로 이스라엘 아데산야였습니다. 둘의 첫 만남. 페레이라와 아데산야는 오라운드 동안 치열한 공방을 펼쳤고, 페레이라가 판정승을 거두게 되죠. 하지만 아데산야는 이 패배를 인정하지 못했고, 1년 뒤 둘은 페레이라의 조국 브라질에서 2차전을 가지게 되는데, 이번엔 심판의 손에 승패를 맡길 수 없었던 둘은 적극적으로 KO 승리를 노렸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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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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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서 있는 건 페레이라였습니다. <립 FT> <이> <립> <립> 아데산야를 두번 연속 꺾어낸 페레라는 이 킥복싱 커리어에 황금기를 맞이합니다. 같은 해 글로리 미드급 챔피언 자리에 올랐고, 2019년 자신에게 두 번의 패배를 안겼던 제이슨 윌리스를 향한 복수에도 성공. 2021년에는 글로리 라이트헤비급 챔피언 자리에 등극하면서, 글로리 최초, 동시 두체급 챔피언이라는 대업적을 달성하면서, 킥복싱 커리어에 정점을 찍게 되죠. 더 이상 킥복싱 무대에서 페레이라가 증명할 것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새로운 도전이 필요했죠. 그리고 마침 그를 자극시키는 존재가 있었으니, Fight. I got sent a video that he posted, like, I've knocked this guy out. Second UFC fight, he posted it again. The third UFC fight. But I've never ever watched any of his fights ever. So at the end of the day, no one knows who the f he is. And he's gonna be that guy when I'm world champion, when I'm a legend. He's gonna be at some pub talking some shit about I beat that guy one time. 페레이라가 글로리 챔피언이 되던 사이 아데산냐는 더큰 무대 종합격투기의 정점 UFC 챔피언이 됐고 무패로 그의 인생 최고의 황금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2018년에 아데산냐가 했던 이 인터뷰는 페레이라에게 새로운 자극을 주었고 페레이라는 다시 한번 아데산냐를 겨냥하게 되죠 페레이라는 트레이닝 파트너로 소개받았던 UFC 라이트헤비급의 글로벌 테세이라의 도움을 받아 본격적으로 종합격투기를 수련합니다 MMA에서도 포아탄의 주먹은 여전했죠. 당시 미들급을 정리했던 아데산야를 키복싱 무대에서 두 번이나 꺾었던 페레이라에게 UFC는 바로 접근했고 페레이라는 MMA 전적 사전만에 UFC와 계약을 체결하는데 성공합니다. Hello guys, now it's official. UFC, thank you. I'm so happy to be part of the family. He is a truly exceptional striker with ridiculous power. When I say ridiculous power, I mean one-punch smash knockout power. Knocked out Israel Adesanya with one punch with kickboxing gloves. 페레라는 UFC 데뷔전에서 화끈한 플라잉니킥 KO 승리를 거둡니다. 챔피언 아데사냐는 페레라를 의식하지 않을 수 없었죠. UFC 데뷔 후 2연승을 거둔 페레라를 UFC는 아데사냐와의 스토리로 인해 푸쉬해주기 시작했고 페레라는 UFC 세번째 경기만에 미드걸 랭킹 4위 시언 스트링랜드를 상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연기는 아데사냐와 같은 날 배치됐고 둘은 공식 석상에서 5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되죠. 서로 상대는 달랐지만 둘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What's your final message to Israel as he gets ready to, to defend his title against Jared c a e n d y o na minha luta, né, com com Shane Strickland. e todo mundo sabe, nas minhas entrevistas eu venho sempre falando, venho sempre priorizando isso, né? Porque tem uma luta antes, né, do a n t disputa de cinturão. Então tô focado nessa luta. 페레라는 아데산야에 앞서 스트링랜드를 1라운드 케이어로 잡아내고 케이지에서 가장 가까운 자리에 앉아 아데산야의 경기를 지켜봅니다. 그리고 아데산냐 역시 벨트를 지켜내는 데 성공했고 둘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의 승부를 예고합니다. We know who's next, that poor time, poor time. 미들급에서 23승 무패의 무적의 전적을 달리던 챔피언 아데산냐와 그를 킥복싱에서 두 번이나 꺾었던 페레이라의 서사는 수많은 팬들의 관심을 사로잡았고 아데산냐 역시 그 어느 때보다 긴장한 모습이었죠. <웃음> <웃음> 4라운드가 끝나고 페레이라는 판정으로 가면 패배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마지막 라운드에 들어갑니다. 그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판정이 아니라 경기를 끝내는 것이었죠. 페레이라가 MMA에서도 아데산냐를 쓰러뜨리는데 성공하면서 그가 아데산냐의 진정한 인간 상성임을 증명 UFC 미드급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다섯 달뒤 페레이라는 아데산냐와 바로 리매치를 가집니다. 3대0이라는 상대전적에 이를 갈고 나온 아데산냐였고 페레이라는 1라운드 뜻밖의 KO 패배를 당하면서 벨트를 아데산냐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팬들은 이 둘의 3차전을 기대했지만, 그동안 미들급에서 감량고가 심했던 페레이라는 페레라는 이 불과 3달 만에 라이트헤비급 데뷔전을 가져전 라이트헤비급 챔피언, 이안 블라코비치를 판정으로 잡아내고, 또 짧은 텀으로 라이트헤비급 타이틀전에 도전합니다. 글로리에 이어 UFC에서도 두 체급 챔피언을 노리게 된 페레이라 그의 상대는 자신의 MMA 스승인 글로벌 테세이라를 꺾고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에 올랐지만 큰 부상으로 1년 만에 복귀하게 된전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유리 프로하츠카였죠 그리고 페레이라는 프로하츠카를 KO로 잡아내면서 UFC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에 등극 킥복싱에 이어 종합격투기에서도 메이저 단체 두 체급 챔피언에 오르는 유일무이한 존재가 됩니다 그런데 페레이라는 이 기념비적인 승자 인터뷰에서 Tupac Ah, né? Eu nunca sou te chamar ninguém, né? Mas eu acho que... eu queria uma luta aí que é interessante para mim. E seria interessante, eu tenho certeza que vai ser para todo mundo. É uma pessoa que... é De alguma forma me incentivou quando eu tava em um bar bebendo. E ele em um vídeo falou que eu iria ficar em um bar. Mas ele me resgatou. Esse cara também falou recente que vai voltar só em 2027. E eu também, da forma que ele me resgatou, 아데사니아는 um hey, 페레라가 미들급을 떠난 사이, 벨트를잃고 장기 휴식을 선언한 상태였죠. 페레라는 과거 아데사니아가 자신을 동기부여시켜줬던 것에 보답하고자 자신이 가장 빛나는 자리에서 아데사니아를 불러낸 것이었습니다. Hey, <laughs> 라이트 헤급으로 전향한 페레라는 마치 자신의 체급을 찾았다는 듯 미친 경기 일정을 소화하면서 모든 상대들을 너그아웃시키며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는 화끈한 경기로 팬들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UFC의 갑작스러운 짧은 준비기간의 출전 요구에도 항상 출전하면서 회사의 사랑마저 듬뿍 받는 선수가 됐죠. 미래가 보이지 않는 브라질 최악의 빈민촌에서 태어나 알코올 중독으로 보낸 10대 시절 그리고 형의 죽음 이를 극복하게 해준 킥복식 그리고 그에게 다시 한번 동기부여를 심어준 일생일때 라이벌의 인터뷰를 통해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다시 최정상에 오른 알렉스 페레이라 결코 적지 않은 나이기 때문에 그의 커리어가 벌써 얼마 남지 않았음을 팬들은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더 많은 활약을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